요거 네, 먼저 이 니트 조끼는 이번에 코스에서 신상품으로 나오는 상품인데 품번은 요거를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저는 사이즈는 X small 사이즈로 구매를 했어요. 브이넥 라인이 좀 깊게 파져 있어서 티셔츠랑 레이어드해서 입기 좋을 것 같고 니트 짜임도 촘촘하게 이렇게 되어 있어서 늘어짐 없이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서 구매를 했어요. 다음에 이거는 트렌치 코트를 구매를 했는데요. 여기 품번은 이쪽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저는 사이즈는 36 사이즈로 구매했어요. 가격은 29만 원이고요. 이 트렌치 코트는 이게 소재가 굉장히 좀 좋았어요. 뭔가 구김이 덜한 그런 코튼 소재여서 그런 면들이 좋았고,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레글런 디자인에 싱글 버튼으로 이제 평범한 트렌치코트 디자인이랑 동일하고 이렇게 안에는 따로 안감 없이 같은 소재로 제작되었어요. 뒷부분에 이렇게 절개가 들어가 있어서 이런 부분이 좀 특이해서 예쁘더라고요. 이건 입었을 때 핏을 제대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오늘의 출근룩입니다. 블랙 크롭 자켓에다가 니트 그리고 슬랙스 이렇게 입었는데요. 어깨에 이렇게 패드가 잡혀있는 걸 좋아하는 편이고 이렇게 안에다가 살짝 그냥 round neck이지만 소재로 포인트를 준 그런 니트인데요. 이 니트 핏을 한번 보여드리면 이제 이런 기본 round neck인 것 같지만 이 소매 라인이 뭔가 조금 크게 나와서 팔뚝살 커버에 좋을 만한 그런 핏이에요. 뭔가 날씬해 보이는 그런 핏이라 저는 이거 컬러별로 소장했거든요. 여름에 단독으로 입기 되게 예쁠 것 같아요. 오늘은 이렇게 한번 나가볼게요.
셋업으로 입어봤는데요. 이거 자켓은 어깨에 패드도 있고 기장감이 좀 있는 편이어서 좀 이렇게 박시한 그런 핏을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도 좋을 것 같고, 그냥 이렇게 셋업 말고 팬츠랑 입었을 때도 되게 예쁠 것 같아요. 뭔가 봄스러운 그런 니트 조끼 컬러여가지고 이것도 마음에 들고 이렇게 조합도 마음에 드네요. 이렇게 앞코가 스퀘어 라인으로 되어져 있는 로퍼 이렇게 신었어요. 오늘의 출근룩입니다. 이거는 탬버린즈에서 이번에 보내주신 퍼퓸 핸드크림이에요. 양옆으로 열 수 있는 건데 패키지부터 되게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열면 이제 8가지에 대한 각각의 이름들과 그리고 아래 설명들이 이렇게 나와 있고요. 요거를 열면 이 패키지 모양이 되게 특이하고 예쁜 것 같아요. 오늘은 편안하게 니트 후드에다가 안에 티셔츠 맞춰 입고 아래는 네이비 슬랙스를 입었어요. 오늘은 날씨가 풀려가지고 트렌치코트를 꺼내서 입었어요. 컬러는 톤 다운된 그런 베이지 컬러고 프론트 라인이 히든 형태로 되어 있어서 이제 클로징 했을 때 완전 이렇게 잠기는 그런 깔끔한 스타일이에요. 저는 오늘 오픈해가지고 안에는 이제 골지 브이넥 니트 입었고 아래는 밝은 컬러의 카브라 슬랙스를 입었어요.
이렇게 손잡이 있는 걸로 이 디자인이 제일 예쁜 것 같아요.